안녕하세요. 으라차차 유방암에서 살아남기의 차치환 교수입니다. 오늘은 유방암 검진부터 암 진단을 위한 조직검사까지의 여정에 대해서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유방 클리닉을 찾는 환자들은 크게 두 부류입니다. 증상이 있어서 내원하는 경우나 별다른 증상이 없이 건강검진 후에 이상소견이 발견되어서 오시는 경우입니다. 먼저 증상이 있어서 내원하시는 분들은 꼼꼼히 임상 진찰을 합니다. 가령 유방에 불쾌감이 있다거나 피부의 변화, 만져지는 멍울이라든지 젖꼭지에 분비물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상세하게 임상 진찰을 해야 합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촉진 등을 통해서 의미 있는 소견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별다른 증상이 없는데 검진을 통해서 오신 분들은 이미 외부 병원에서 유방 초음파나 유방 촬영술을 받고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방 촬영술은 엑스레이를 이용하여 양측 유방의 대칭성과 석회화 유무, 그리고 종괴를 감별하는 유방암의 중요한 선별검사입니다. 우리나라의 유방암 검진 권고안에 의하면 40세부터 69세까지의 증상이 없는 여성은 2년에 한 번씩 유방 촬영술을 건강검진으로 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검사가 불편하다는 이유로 검진을 건너뛰곤 합니다. 사실 유방 촬영술은 매우 불편한 검사가 맞습니다. 가슴을 압박한 상태에서 여러 장의 사진을 찍기 때문에 통증이 매우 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세석회화 등의 유방 촬영술에서만 특이적으로 발견되는 소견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건강검진을 잘 하셔야 합니다. 제자리암이라고도 불리는 상피내암의 유형은 만져지는 멍울 없이 미세석회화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유방 촬영술을 건너뛸 경우에 조기 진단이 매우 어렵습니다. 유방 초음파 검사는 유방 촬영술에 비해서 통증도 적고 엑스레이 피폭의 우려도 없는 검사입니다. 또한 매우 작은 유방 결절도 찾아낼 수 있는 아주 민감한 검사입니다. 그러나 유방 초음파는 검사의 특성상 검사자가 직접 프로브를 대고 일일이 확인해야 하므로 검사자에 따라서 혹은 의료기관에 따라서 검사의 민감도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즉, 누가 초음파를 보느냐에 따른 임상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의 경우는 다른 병원에서 유방 초음파를 보고 오셨다고 해도 반드시 다시 한번 더블 체크를 합니다.
유방 초음파는 재작년까지는 비급여 검사 항목이어서 환자의 의료비 부담이 상당했는데요. 작년부터는 유방에 의심스러운 종괴가 새로 관찰되거나 유방 통증이나 새로 만져지는 멍울 등에 한해서는 일부 급여가 적용됩니다. 이후의 추적 검사에 대해서는 유방암을 시사하는 의심스러운 소견이 보이는 환자에서는 부분적으로 선별급여가 됩니다. 검사 비용의 일부가 보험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나라 유방암 검진 권고안에서는 치밀 유방이거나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유방 촬영술에 더해서 유방 초음파를 같이 고려할 수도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는 치밀 유방에서는 유방 촬영술의 민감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치밀 유방이란 유방의 지방 조직이 적어서 실질 조직이 매우 빽빽하게 분포하는 것을 말하는데, 아시아 여성의 상당수가 치밀 유방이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환자에서 정기적으로 유방 초음파와 유방 촬영술을 함께 시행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특히나 가족력이나 고위험군에 해당할 만한 임상 요인들, 가령 출산력과 생활습관, 여성 호르몬제의 복용 여부 등에 따라서 적극적인 검진을 고려합니다. 30대의 여성에서 유방 촬영술을 이용한 검진이 유방암의 사망률을 낮추는지에 대한 연구는 데이터가 별로 없지만 40대 여성에서는 15% 정도 유방암 사망률을 낮춘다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유방암이 자주 발생하는 50세 전후에는 유방검진을 정기적으로 빼놓지 않고 받는 것이 암의 조기 발견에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만일 유방암의 가족력이 있거나 초경의 나이가 빠르고 출산력이 전혀 없는 경우 경구피임약을 장기간 복용하거나 갱년기 여성 호르몬 대체요법을 받는 등의 고위험군 여성에서는 증상에 관계없이 30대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유방검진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노인 환자에서는 어떨까요? 70세 이상의 여성에서는 유방검진의 유용성에 대해서 통계적으로 입증된 명확한 결과는 다소 부족합니다. 저는 유방의 결절이나 석회화가 있는 경우 혹은 고위험군에서는 정기적으로 유방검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유방암은 70세 이상의 고령 환자에서도 종종 발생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늦게 진단이 될수록 예후가 매우 안 좋기 때문입니다. 바야흐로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고령 환자에서도 적극적으로 유방검진이 필요합니다. 제 환자들 중에서는 80세, 90세 이상의 환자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조기 유방암의 수술은 고령 환자에서도 충분히 감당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흔히 BI-RADS 카테고리라고 부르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Breast Image, 즉 유방 영상에 대한 Reporting and Data System, 즉 보고하고 저장하는 체계의 약자인데요. 유방 초음파, 촬영술, MRI 등의 영상 검사의 결과를 유방암이 진단될 위험도로 분류하는 체계입니다. 일종의 전문가들 사이의 언어입니다. 이 결과에 따라서 검사 주기 혹은 추가 검사에 대한 판단이 결정됩니다. BI-RADS 카테고리는 0에서 6까지의 7개의 단계가 있습니다. 먼저 0은 판정 유보라고 합니다. 이는 진단을 유보한다는 뜻입니다. 가령 유방 촬영술에서 미세석회화가 진단됐는데 이것이 유방암을 시사하는 소견인지 아닌지 애매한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유방 확대 촬영술이나 유방 초음파가 필요합니다. 확대 촬영술은 유방의 특정된 의심스러운 부위에 돋보기를 놓고 고해상도로 그 부분만 들여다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판정 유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에는 반드시 전문기관에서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를 간과할 경우에는 유방암을 키웠다가 늦게 발견이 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카테고리 1단계는 음성으로 아무 이상 소견 없이 깨끗한 결과를 말합니다. 정상이죠. BI-RADS 카테고리 2단계는 양성 병변인데 이는 암과는 관계가 없으나 이상 소견이 있는 경우입니다. 검진 결과 작은 물혹이나 석회화가 발견되었으나 전혀 의심스러워 보이지 않는 경우가 2단계입니다. 양성의 반대말은 악성, 즉 암인데요. 양성이란 암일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BI-RADS 2단계의 양성 소견을 가진 환자에서는 1, 2년에 한 번씩 추적 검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인 BI-RADS 카테고리 3는 양성에 가까운 경우입니다. 양성에 가깝다는 것은 유방의 결절이나 미세석회화가 있으나 현재로서는 그다지 나빠 보이지는 않는 경우입니다. 그러나 새롭게 병변이 발생할 여지가 있거나 혹은 여러 개의 혹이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반드시 단기 추적이 필요합니다. 저는 보통 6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꼭 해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상 소견에 대한 추적 검진이 필요한 경우이기 때문입니다. BI-RADS 4단계부터는 유방 조직 검사가 필요한 단계로 4단계는 A, B, C로 각각 나눠서 유방암의 위험도를 분류합니다.
4B부터는 유방암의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으므로 최대한 빨리 조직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4A의 경우는 악성 위험도가 약 10% 정도로 조직검사 결과 양성으로 나오더라도 수술적인 절제가 필요한 경우가 일부 있습니다. 4C는 유방암에 매우 근접한 소견입니다. 가령 혹의 모양이 다소 불규칙하고 미세석회화가 동반되어 있거나 혹의 크기가 크거나 아주 모양이 나쁜 미세석회화의 분포가 한 곳에만 모여있는 경우 등입니다. BI-RADS 카테고리 5단계는 유방암의 가능성이 95% 정도로 최대한 서둘러서 조직검사를 받아야 하고, BI-RADS 6단계는 조직검사를 한 결과 유방암이 최종적으로 진단된 경우를 일컫습니다. 유방의 조직검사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초음파 유도하 핵침 생검은 다른 말로 총생검이라고도 하는데요. 종양의 중심부를 굵은 바늘을 이용해서 조직을 얻는 방식입니다. 피부의 국소 마취 하에 초음파를 보면서 시행하는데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흉터나 통증은 심하지 않고요. 조직검사 후에 5에서 일주일 정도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직검사 방식은 미세석회화의 경우인데요. 석회는 초음파에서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특수한 장비가 필요합니다. 이를 stereotactic 생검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입체 정위 조직검사라고 하는데요. 유방 촬영술 영상을 3D로 재편집해서 정확한 석회의 위치를 타겟한 후에 굵은 바늘을 이용해서 진공보조 흡입장치로 시행하는 조직검사 방법입니다. 진공보조 흡입장치는 흔히 말하는 vacuum 생검, 맘모톰이라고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원리는 동일합니다. 미세석회화를 조직검사할 때는 이렇게 특수한 인력과 장비가 필요합니다. 또한 굵은 바늘을 이용해서 충분한 조직을 얻고자 하기 때문에 시술 후에 멍이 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고자 압박붕대를 하루 정도 착용합니다. 자, 오늘은 유방암 검진과 조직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유방암 검사는 전문기관 한 곳을 정해놓고 꾸준하게 동일한 기관에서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BI-RADS 카테고리에 따라서 유방암 발생의 위험도를 판정하고 검사 주기를 정하는데요. 검사기관이 매번 바뀌어버리면 이전의 영상과의 비교가 매우 어렵게 되어서 불필요한 추가 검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기관을 정해놓고 꾸준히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추가적인 질문은 댓글을 통해서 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해드리겠습니다. 채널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 여러분의 하루도 으라차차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